이제까지 사진 작업하시면서 만난 모델 중에 그 난이도로 따지자면 상중 하중이 어딥니까?
최상이죠, 최상. <laughs> 솔직히 지금 뭐 찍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심히 걱정이 많이 됩니다, 지금. <laughs> 야, 그럼 만지지 마라. 야. 너무 아파, 너가.
사진이 찍히나요?
정신이 하나 없어요. <laughs> 아직 애들이 힘이 남아가지고 따라다니는 게 내가 힘이 붙이네요.
네. 네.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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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놈들아.
이제까지 사진 작업하시면서 만난 모델 중에 그 난이도로 따지자면 상중 하중이 어딥니까?
최상이죠, 최상. <laughs> 어디로 튈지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뭔가 예측할 수 없는 움직임을 이게 포착하는 게 너무 힘이 드네요. <laughs>
렌즈를 바꾸시나요?
네, 좀 멀리에서 찍으려고요. 니콘사에서 나온 Z7이라는 카메라인데 따끈따끈한 최신 기종입니다.
예. 가까이서 안 되겠습니까?
가까이 찍으려니까 너무 정신이 없어요. <laughs> 내가 도저히 따라다니지 못하겠어요. 좋아? 신났네, 신났어.
그러니까 이런 게 뭔가 애들한테 다 신기하니까 카메라 이런 것도 신기하니까 자꾸 이렇게 들이대는 것 같아요. 뭔가 특단의 대책이 필요할까요?
너무 많이 작가님, 현재까지 진행 상황을 좀 여쭤봐도 될까요?
솔직히 지금 뭐 찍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까지 찍었는 거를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서 정리를 하고 있는데
네. 예.
아직 답을 잘 못 찾겠어요.